아이들이 이제 야구를 한다고 하면은
뭐 시, 강제로 시키고 싶은 생각은 없고, 진짜 뭐 하고 싶거나 이러면 한번 생각은 해볼 텐데,
네. 음,
뭐 이렇게 시키고 싶은 생각 아직까지는 없어요.
아, 뭐 혹시 야구를 한다고 했는데 자기가 자기는 아빠처럼 막 불펜 투수나 마무리가 너무 멋있다고 꿈이래요. 그러면은 그거를 혹시 추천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신가요?
일단 봐야죠. 어, 어, 박스가 보이나?
<laughs> 어떻게 하는지.
<laughs> 네.
<laughs> 예, 그죠.
네, 그럼 될 놈인가 안 될 놈인가.
그게 더 중요하니까.
네. 일단 막 상황을 그려, 그려놓죠. 일단 뭐 불안감 이런 거는 전혀 없고, 일단 뭐 긴장감이 조금씩 오는데, 아무래도 나가야 될 상황이 점수차가 많이 안 나는 상황이니까 일단 뭐 그럴 때일수록 약간 그 어, 누가 나왔을 때 어떤 상황이 되고 뭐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머릿속에 좀 그려놓고, 예, 바쁠 때 좀 그렇게 하는 편이죠.
네.
네.
보통 여간한 강심장이 아니고서는 그런 방법을 이제 극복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본인이 강심장이라고 생각하세요?
아니 뭐 그거 극복 못하면 뭐 프로 야구 선수 아니지. 아니 뭐 나 역시 알고 그죠? 뭐 이분 가야지. <laughs> 내가 이때까지 해왔던 대로 하니까 이때까지 이렇게 왔잖아요.
아.
뭐 이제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려고 하는 거죠. 어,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걸 계속 보여주려고 이제 하다 이제 하려고 뭐 준비를 더 잘해야 되고, 그렇다 보면 뭐 결과는 따라오는 거니까, 뭐 항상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한 뭐, 어, 생각은 최대한 조금이나 안 좋은 생각 조금만 하려고 그러고. 네, 안녕하세요. 한화이글스 정우람입니다. 어, 우리 한화 이글스 팬분들 올해도 뭐 어김없이 많은 성원과 또 사랑을 보내주셔서 어, 저 역시 마운드에서 더 큰 힘을 내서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선수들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꼭 팬들 그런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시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좋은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